네, 할렐루야. 네. 우리가 이제 어제 전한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가 이어서 보기를 원합니다. 어제 그 전했던 본문 말씀에서는 네, 이 술람미 여인이 정말 그 포도원을 가꾸다가, 네, 그 포도원이 이제 나의 포도원이 아니라 이제 그냥 어머니의 아들들이 노예 가지고 시켜가지고 그 일을 막 시켜가지고 햇빛에 그을렸다고 하는 것이죠. 네, 이것은 이제 그 종교적인 어떤 지도자들이 부여한, 네, 그 당시에 이제 바리새인들이죠. 그 바리새인들이 정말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제 하여금 하나님께 깊게 나아가도록 이렇게 해야 되는데 사실은, 네, 형식과 의무적인, 네, 그러한 그런 신앙으로 사실은, 네, 본질을 잃어버린, 네, 그러한 믿음을 이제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근데 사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정말 다시 한번, 네, 이 우리의 믿음이 이 한국 교회가 다시 뜨겁게 주님을 향한 순수한 믿음으로 본질로 다시 회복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지 아니하면은 이제 어느새 이제 죽은 종교가 되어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어느새 우리가 마음이 정말 무뎌지고 주님을 향한 이런 사랑과 성령의 불을 우리가 찾지 않고 그냥 주일날 한 번만 이렇게 나오게 되고 자꾸만 형식적인, 네, 그냥 순서에 따라서 그냥 진행되는 어떤 그러한 예배, 네, 그런 예배에만 있다 보면은 또 그것을 이제 막 일하도록 그렇게 이제, 네, 그렇게 종교적 형식과 의무에 갇혀서 그 틀에서 그렇게 하다 보면은 나의 포도원은 황폐하게 되는 것이죠. 네. 그래서 많은 일을 할지라도 우리 마음이 사실은 자유함을 잃어버리고 우리 마음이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못하는 그런 일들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상황 가운데 이 술람미 여인이 사실은 이 왕이 그 입맞춰 줌으로써, 네, 그 왕의 사랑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사실 주님을 경험하지 못하면은 우리는 그냥 어떤 일로 막 나아가게 됩니다. 네, 일을 막 많이 하는 그러한 네, 신앙으로 이제 나아가게 되는데, 근데 이제 일을 많이 하는 게 나쁜 게 아니라 좋은 거죠. 주님 섬기고 주님 봉사하고 섬긴다는 것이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아름다운 일입니까? 그러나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잃어버린다면은 사실은 우리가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보면은 그 에베소 교회에 그들이 수고하고 열심하고 열심으로 일하고 정말 주님을 섬기고 막 올바른 지식도 있었지만 그들이 주님을 향한 그 뜨거운 처음 가지고 있었던 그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주님께 책망을 받습니다. 네. 그래서 주님께서도 이제 제가 이 부산에 오게 하셨을 때 이 한국 교회의 처음 사랑을 회복하는 그 교회를 시작해야 된다. 한국 교회가 뜨거운 처음 사랑을 다시 회복해야 된다. 이 말씀을 이제 하신 것이죠. 네. 그래서 그 처음 사랑을 회복하지 않으면은 이 요한계시록 말씀 보면은 촛대가 옮겨집니다. 촛대가 잃어버리면은 이제 이것은 이제 어떤 뭐 구원을 잃어버린다는 그런 말씀이 아니라 부르심이 있습니다. 네, 소명이 있고 우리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신 일, 한국 교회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시는 일이 있는 것이죠. 네. 그러나 촛대가 옮겨지면은 이제 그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일들을 놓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안타까운 일이죠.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이 한국교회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시는 이 온 나라들 가운데 하시고자 하시는 그런 일들이 있는데, 네, 그것들을 우리 마음이 식어져 버리면, 이 교회의 마음이, 뜨거운 마음이 사라져 버리면 그 일들을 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향한 이 처음 가지고 있었던 그 사랑을 회복한 일이 너무나 중요하고, 아직 그 사랑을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다면은 그 사랑을 경험한 일이 너무나 중요한 것이죠. 필요한 일입니다. 네. 그래서 이 아가서 말씀이 지금 이 시점에 이 시대에 너무나 중요한 말씀이라고 믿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주님이 뜨거운 사랑을 경험하여 주님을 정말 온전히 전적으로 따라가는 신부된 교회의 마음에 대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주님께서 이 교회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 네, 그거에 대한 고백이 노래로 이제 나오는 그 말씀인 것이죠. 할렐루야. 네, 그래서 그렇게 마음이 이제 그러니까 종교적인 의무만을 하다 보니까 이 마음이 나의 포도원을 가꾸지 못하게 된 이 술람미 여인이죠. 네. 우리 마음이 주님을 향한 그 사랑을 정말 놓쳤을 때, 아니면 그 사랑을 이제 또한 경험을 했지만 그 여정을 시작을 했지만 어느새 각종 이제 우리 신앙생활이 그냥 어떤 부과되는 어떤 의무에만 지나지 않았을 때, 네, 해야 되는 일과 하지 말아야 되는 그 일들만 우리 가운데 놓이게 된 그런 신앙생활에 들어가게 된다면은 우리 마음이 정말 번아웃 되는 것입니다. 네, 황폐하게 되고 힘들어지게 되고 그러한 이제 그 술람미 여인이 오늘 이제 본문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것이죠. 주님을 찾습니다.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야. 주님이죠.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그분, 주님, 주님이시여. 주님께서 양치는 곳과 정오에 쉬게 그 양들을 쉬게 하는 곳을 내게 알려주십시오. 내게 말해주십시오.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주님 어디 계십니까? 찾고 있는 것이죠. 주님, 주님께서 양치는 곳이 어디십니까? 그 양떼들을 쉬게 하는 곳이 어디이십니까? 내게 알려주십시오. 주님 어디 계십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것입니다. 그럼 주님께서는 목자 되십니다. 주님께서는 주님의 양떼들을 이끄시고 인도하시고 선한 목자 되신 그분께서 그 양떼들을 정말 쉬게 하시는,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셔서 쉬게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 술람미 여인이 사실은 이제 이 주님의 사랑을 경험을 했지만 어느 순간 그냥 이게 하나의 어떠한 주님과의 관계를 잃어버리고 그냥 이제 막 일만 열심히 한 겁니다. 네. 일을 열심히 하고, 근데 일을 열심히 한 게 아까 말씀드렸지만 나쁜 게 아니라 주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우리가 주님을 더 섬길 수 있습니다. 주님을 너무 사랑한다면은 주님을 향해서 정말 우리가 모든 것을 다 드리며 달려갈 수 있는 것이죠. 네. 그래서 주님을 정말 사랑해야지 우리가 섬김도 봉사도 지치지 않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주님을 정말 사랑하는 그 마음이 우리 가운데 오늘 뜨겁게 정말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네. 그럴 때 우리는 주님을 더 잘 섬길 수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지금 이 여인은 그 주님을 놓친 것이죠. 주님 어디 계신지를 지금 찾고 있습니다. 네. 그러나 이제 그렇게 주님과의 어떤 교제와 관계를 놓쳐버린 상태에서 일만 하다가 이제 그을러 버린 것이죠. 네. 그리고 이 검지만 아름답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물론 정체성이 있습니다. 정체성이 생겼습니다. 주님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네. 그러나 아직 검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네. 아직 너무 이제 미성숙하고 문제들이 많은 것입니다. 네. 반복되는 어떤 해결되지 않는 죄의 문제들도 있을 수 있는 것이고, 이게 주님을 놓쳐버린 채 그냥 외적인 어떤 임무만 수행하다 보면은, 네, 주님과의 관계를 놓쳐버리면은 이제 사실은 어떤 우리의 삶의 본질적인 변화는 일어나지가 않는 것이죠. 네. 그래서 지금 이 여인은, 술람미 여자가 그 주님이 어디 계십니까? 내 마음에 사랑하는 자. 이 여인은 이제 주님을 사랑하는 자입니다. 네, 이미 주님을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그 사랑을 경험했기 때문에 주님을 사랑하게 된 것이죠. 네, 내 마음에 사랑하는 자. 그런데 그 주님을 다시 찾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주님을 경험했는데 그 주님이 어디 계신지, 그 주님과의 깊은 관계로 이제 들어가기를 원하는 것이죠. 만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주님을 찾고 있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양떼, 네. 그 양떼를 어디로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또 어디에 어떤 그 정오라는 것은 가장 이제 뜨거운 시간을 말합니다. 네, 뜨거운 어떤 그러한 한낮의 그런 어떤 가장 뜨거운 그런 시간대, 네, 그때 이제 양떼를 주님께서 쉬게 하시는 것이죠. 네, 주님께서는 우리를 이끄시는 선한 목자신데 또 때에 따라서 어려운 어떤 뜨거운 험난한 그런 일들이 일어났을 때 우리를 고통스럽게 몰아가시지 않으십니다. 네, 주님께서 우리를 또한 쉬게 하십니다. 우리를 너무 잘 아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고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또 우리를 이렇게 학대하시는 그런 분이 아니라 우리를 안전하게 보호하시며 지켜주시며 함께하시며 인도하시며 가는 길을 알려주시며 우리 영혼에 정말 풍성하게 충만하게 양식을 공급하여 주시며 성령을 공급하여 주시고, 네, 우리를 그렇게 쉬게 하시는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그 정오에 주님께서는 우리를 보호하시고 안전하게, 네, 지켜주시는 주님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바로 이렇게 뜨거운 태양이 내리쬐는 그런 어려운 어떤 그런 때와 같은 때 주님께서는 우리를 쉴만한 곳으로, 네, 우리 영혼을 정말 지켜주시며 보호하시며 인도해 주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내가 내 친구 양떼 곁에서 어찌 얼굴을 가린 자 같이 되랴 라는 것은 이제 그냥 주님이 아니라 막 그냥 뭔가 내가 주님과 소속감 가운데 주님이 계신 그곳에 있다는 그 안정감과 그런 쉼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지금 그냥 네, 다른 어떤 막 내가 소속되지 않았다고 느끼는 어떤 막 그러한 네, 곳에서 방황하는 그런 자가 되지 않게 해달라는 그런 요청인 것이죠. 네, 우리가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 항상 있어야만 합니다. 네, 그러나 우리가 주님을 떠나서 이 세상에 자꾸만 네, 다른 신, 우상, 네, 다른 주인을 추구하면서 방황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해달라는 이런 요청인 것이죠. 네. 또한 우리가 주님을 따르는 것이지 우리는, 여러분, 이 기독교는 종교가 아닙니다. 네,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라 이 기독교라는 것은 어떤 불교, 이슬람교, 유교 그런 어떤 네, 그러한 어떤 그 어떤 뭐 이렇게 종교적인 수행을 하는 그런 종교가 아닌 것이죠. 네, 그런 것이 아닙니다. 네. 불교도 막 기도하고 이슬람교도 하루에 새벽부터 밤 늦게까지 5번을 또 기도를 합니다. 제가 있었던 말레이시아에서는 이제 거기가 이제 이슬람 국가였죠. 그래서 곳곳마다 그 모스크가 있습니다. 네, 이슬람 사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새벽 한 5시인가요? 정확한 시간은 잘 모르겠는데 그때쯤 되면은 딱 시간 되면은 막 확성기를 대고 막 그들이 기도를 막 합니다. 네, 그들이 막 알라를 막 구하는, 자꾸 구하는 기도를 하죠. 여러분, 알라는 하나님과 다릅니다. 네. 이슬람교에서 말하는 유일신인 알라는 하나님과 성품이 전혀 다른 그런 존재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전혀 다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하나님 우리 아버지신데 알라는 그런 신이 아닙니다. 네. 잔인한, 잔혹한, 네, 그러한 그런 존재죠. 피도 눈물도 없는 그런 존재죠. 네. 그들도 기도합니다. 네, 불교도 기도합니다. 네, 본인이 어떤 뭐를 이제 소원을 성취하기 위한 막 기도를 합니다. 그들도 본인이 원하는 소원을 성취하려고 그렇게 열심히 기도를 하는 것이죠. 네.
그럼 뭐가 다릅니까? 우리가 믿는 이 하나님, 이 기독교와 그들이 믿는 그런 종교들은 뭐가 다릅니까? 네. 살아있는 하나님과의 우리는 관계와 교제가 있는 것이죠. 우리는 소원 성취하려고 기도하는 수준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네. 물론 그들이 신은 헛된 신들이고 가짜 신이고 거짓이고 우상이고, 네. 우리 하나님만이 우리 마음에 원하는 바를 사실은 소원을 <laughs> 진정으로 사실은 이루어주신 분이신데 그 소원을 사실 하나님께서 또한 주시죠. 네. 그래서 그것들을 이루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제 무엇을 그냥 얻기 위한 그런 수단으로서 하나님을 생각하면 안 되는 것이죠. 네. 여러분, 하나님을 무엇인가 얻기 위한 어떤 도구로 여기는 그런 신앙이 사실은 종교적인 신앙인 것입니다. 네, 종교들도 무언가를 본인이 얻으려고 그러한 수행을 한다든지 뭐 고행을 한다든지 네, 그런 기도를 한다든지 그렇게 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이제 무엇인가를 얻기 위해서 수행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네. 우리 기도가 뭔가 얻기 위한 차원의 어떤 그런 신앙을 넘어서야 하는 것이죠. 네. 물론 신앙이 어떤 초창기에 미성숙한 단계에서는 그럴 수 있습니다. 네, 짜장면 먹으려고 그 군대 가면 짜장면 먹으려고 교회를 갑니다. 교회 그 훈련소에서 네, 그 세례를 받으면은, 침례를 받으면은 짜장면을 하나 시켜줍니다. 네. <laughs> 그러면은 진짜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그것 때문에 진짜 세례받은 사람도 있다니까요. 네. 간증들을 들어보면은 이제 그래가지고 진짜 교회 다니고 예수님 믿게 되는 일들도 일어납니다. 네, 그래서 그것들도 뭐 이제 귀한 일이죠. 네네. 뭐 초코파이 먹으려고 군대에서는 초코파이 하나 주면은 뭐 진짜 네, 훈련병들은 난리가 나는 것이죠. 네, 교회 가면 초코파이 먹을 수 있다. 그러면 이제 가는 것입니다. 네. 우리도 예전에 뭐 네, 저희 때는 좀 이제 아닐 수 있겠지만 더 이제 부모님 세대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교회 가면은 또 진짜 막 좋은 걸 주니까, 네. 어렸을 때도 교회 가면 선물 주니까 교회를 갈 수 있습니다. 네. 그랬다가 또 진짜 하나님 만나고 예수님을 정말 만나게 되는, 믿게 되는 구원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네. 네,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또 그러한 믿음을 이제 아직 가지고 있다면은 뭐 어쩔 수 없죠. 네. 그래도 <laughs> 그렇게라도 교회 와서 기도하는 것은 필요합니다. 네, 그렇게라도 이제 와서. 그러나 우리의 신앙이 이제 정말 연륜이 지나가고 성숙해가고 하는 데 있어서 여전히 똑같은 무엇인가 얻기 위한 신앙에 머물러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네.
신앙의 중심이 나 중심의 신앙, 내가 무엇을 얻기 위한, 내가 잘 되기 위한, 내가 성공하기 위한, 다 내가, 내 자아가 꽉 들어차 있는 것이죠. 네, 그러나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은 사실은 우리가 성장하고 성숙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네, 그래서 이제는 내가 원하는 바가 아니라 주님이 원하는 그것을 이제 우리가 구하는 것이죠. 우리 기도는 사실은 주님이 원하시는 게 무엇입니까? 알려주십시오. 이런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주님이 원하시는 그것을 나도 구하고, 주님의 마음이 내 마음이 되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나의 기쁨이 되고, 네. 그래서 기도도 정말 이 주님의 마음을 우리가 구하고 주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게 되면서 그때 진짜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일들을 정말 이루어 주십시오. 그리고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네. 그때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네. 내가 내 마음대로 내 정욕대로 나의 자아를 채우기 위해서 하는 기도가 아니라 주님의 마음에 있는 기도, 주님의 뜻대로 내가 순종하는 기도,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그 기도, 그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주님께서는 그렇게 성숙시켜 가시는 것이죠. 우리 신앙을, 우리 믿음을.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주님을 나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그 사랑의 그 주님을 우리가 만나지 않는다면은 사실은 그냥 이 신앙생활도 어떠한 종교생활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네. 그때는 아직 정말 예수님이 주님이 나의 정말 그 주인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사실은 나 자신이 나의 주인이 되어 있는 그 상태에 머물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뭐 초코파이 준다고 교회 가는 그런 군인들이 그렇게 뭐 짜장면 준다고 세례받고 이런 차원이 아니라, 네, 정말 주님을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에 주님을 따라가고 그 주님을 구하는 그런 자리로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네. 그래서 그 술람미 여인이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1장 7절에서 정말 주님 어디 계십니까? 내 마음을 사랑하는 분, 주님이시여, 내가 사랑하는 그 주님 어디 계십니까? 제가 그냥 막 이런 어떤 세상의 다른 어떤 그러한 자들과 어울려서 거기에 마음을 빼앗기고 있는 것이 아니라 방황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다른 그냥 형식적인 어떤 다른 타 종교 그런 어떤 종교들이 어떤 종교생활 하는 것처럼 제가 그냥 그렇게 종교생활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 주님 어디 계십니까? 주님 제가 만나기를 원합니다. 제 마음이 이제 정말 지쳤습니다. 제 마음이 갈급합니다. 제가 정말 열심히 일을 했는데 내 마음은, 내 포도원은, 내 마음에는 열매가 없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풍성한 생명 열매가 없습니다. 주님 어디 계십니까? 지금 이렇게 기도하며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